자, 원과 직선 할 건데 원과 직선이 좀 많아. 원과 직선이 많아서 한 반 나눠서 갈게. 개념 10, 11만 먼저 해서 숙제하고 2학기 거 빨리 나가면 좋은데 우리 1학기 것도 해야 되는 게 많으니까 조금만 하고, 가능하면 선생님이 그러잖아. 2학기 거는 가능하면은 오늘 그냥 어지간한 거는 다 풀고 갈 수 있게 선생님이 진도 나간다고. 그제? 왜냐면 숙제로는 너네 저것도 해야 되는데 사실 뭐 선생님 생각에는 저 막 시내 막 그런 학원에 비하면 많은 건 아닌데 사수동 치고는 우리가 숙제 좀 많은 편이라며. 안 그런가? 물론 뭐 오빠 애들은 그러더라고. 숙제 좀 많은 편이라고. 뭐 그렇게까지 막 괴롭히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어쨌든 하는 걸 잘 하는 게 또 중요하니까. 무슨 말이야? 1학기 거를 선생님 지금 너네 쌤비 어떻게 하고 있어? 연습장에 하잖아. 맞지? 그거를 다시 시험 기간 들어가면 4월 달에는 문제집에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설명 다 해가면서 풀어야 된다고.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하니까 요거는 가능하면 2학기 거는 선행학습 나가는 거는 가능하면은 오늘 다 끝내고 갈 수 있게. 자, 10번 개념 1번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이등분선. 자, 원을 이렇게 보면은 원은 항상 찌그러졌어. 원은 항상 여기 중심이 있지, 그지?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직선을 하나 그어. 원 안에다가. 요 친구 이름을 뭐라 그러지? 현이라 그래. 그지? 그리고 요렇게 잘라놓으면은 요 원 요 부분이 생기잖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기우뚱한 요 부분이 생기는데 요 친구가 호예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부채꼴 배울 때 배웠는데 기억나나 모르겠네. 그랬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 현에 대한 성질들이 있는데 첫 번째 성질 나오는 게 뭐야? 이 원의 중심에서 이 현에다가 수선을 내리면, 수선이 뭐냐면 얘랑 수직되는 선이지, 그지? 맞나? 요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얘를 이등분한다 라는 거예요. 뭐 어려운 거 없지? 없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, 이건 반대로 얘기한 거야. 뭐 원에 이렇게 현이 있어. 이 현이 있으면 요 반 딱 좀 잘라서 수직인 선을 요렇게 그리면 당연히 원을 지나겠지. 원 중심을. 맞지? 원 중심을 지나는 선 그으면 수직이등분 한다 했으니까 얘도 요렇게 수직이등분선 그으면 당연히 원 중심 지날 거야. 사실 요 괄호 1번 괄호 2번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그제? 사실 이게 다야. 성질을 설명하는 과정이 있긴 해. 오른쪽에 16번, 17번 봐봐. 이게 사실 뭐 성질이 나오는데 요 성질을 왜 그러냐면 간단하게 설명하면 선생님 요거 빈칸 채우는 거 선생님은 설명 잘 안 해주는 거 알지? 왜 안 해준다 그랬어 선생님? 읽어보라고. 너네 너무 읽는 거 안 하니까. 사실 이거 읽어보면은 다 무슨 말인지 알거든. 여기 설명이 다 나와 있어. 위에서 한글로 이렇고 이렇고 저렇기 때문에 이렇다. 그 부분 빈칸 채워놓는 거거든. 그럼 위에 거 잘 읽어보면 밑에 거 당연히 잘 알겠지. 뭐 예를 들면 이런 거. 이렇게 끝난데, 어? 이 봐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 끄면 요 길이를 뭐라 그래?
반지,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 끄면 그럼 당연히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겠지?
반지,
맞지? 그러면은 여기다 원을 다시 그릴게. 저거 너무 다 그려져 있으니까. 어떤 현이 있어. 이 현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수직인 선만 그렸어. 우리가 지금 이걸 뭘 증명하냐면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직인 선 그리면 요 길이 요 길이 같다라는 거 증명하고 있거든. 요런 걸 증명이라 그래. 수직인 선을 그렸기 때문에 얘는 직각이고 요렇게 긋고 요렇게 끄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얘네가 뭐라고?
반지,
그럼 얘네 길이가 컸지 당연히. 맞지? 그리고 그러면 요 빈칸에서 처음 하고 있는 얘기가 뭐냐면 빈칸에서 처음 하고 있는 얘기가 요각이랑 요각이랑 둘 다 몇 도다? 뭐 당연히 채울 수 있겠지 이런 거. 맞아 아니야? 그리고 어떻고 저떻고 뭐는 공통이고 뭐 예를 들어서 요 길이는 지금 공통이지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요 길이는 지금 공통으로 갖고 있잖아. 그럼 삼각형 두 개를 떼놓으면 한 삼각형 이렇게 생겼고 한 삼각형 이렇게 생겼는데 요 둘 다 직각이래. 요 길이 지금 같지? 맞지? 요 길이가 지금 같아.
맞나? 그럼 지금 요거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밑에 하나 더 나와요. 뭐? RHS 또. 기억나나? 직각삼각형에서 RHS잖아. 우리 보통 뭐 SAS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. 맞지? 이게 다 뜻이 있어요. S는 뭘 얘기하는 거야?
변,
변. A는
각,
각. 뭐 다 영어죠, 그죠? 맞지? Side angle. R은 직각 얘기하는 거야. 직각. Rectangle 얘기하는 거고, H는 높이 얘기하는데 얘가 좀 애매하긴 해. 애매하긴 하고, S는 그냥 일반 변 얘기하는 거야. 얘 H가 높이라고 얘기하지 말자. 그냥 원래 원론적으로 얘기하지. 이게 설명할 때마다 이름이 다 달라가지고. 원래는 얘가 뭐냐면 빗변이야. 둘 다 직각삼각형이고 빗변의 길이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 두 직각삼각형은 합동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. 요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직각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2학년 때 배웠단 말이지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합동에 의해서 얘네 둘이가 합동이 나왔잖아. 그럼 당연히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겠지. 뭐 이런 거 설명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 읽어보면 다 과거에 배운 걸 토대로 써. 단 모를 수는 있어. 왜? 방금도 얘기했지만 RHS 기억 안 나잖아. 그지? 뭐였는지. 선생님 RHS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모르는 거를 그래 뭘 모르겠니? 그러면 이거 문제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. 야, 뭔 말인지 뭘 모르겠는데. OMA가 뭐랑 같은지 모르겠는데요. 이러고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됐나? 충분히 읽어보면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물론 내가 기억 안 나는 파트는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되고, 얘랑 얘랑 밑에서 같다 그랬는데 선생님 난 얘 왜 같은지 모르겠어요. 그럴 수는 있겠지, 그지? 그런데 읽어보지 않고 모르겠어요만 안 하면 돼요. 자, 오늘 배울 거 사실 두 개밖에 없거든. 방금 얘기했던 요렇게 현에다가 원의 현에다가 무슨 선? 무슨 선? 그래서 대답해야 돼, 알겠지? 왜? 대답 안 하면 아 그런가 이러고 있는데 대답을 하려면은 선생님 뭔 얘기하는지 들어야 대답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선생님 자꾸 대답하라고 하잖아. 이 현에다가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그으면 이 현을 어떻게 한다?
2등.
이등분한다. 가 첫 번째 배운 거고, 두 번째 배운 거 <clears throat> 괄호 1번 읽어봐봐.
한 현에서 중심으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을 비교하는 것.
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요게 지금 요게 같아지는 원리가 요 삼각형 요 삼각형 합동에 의해서 나오는 거지. 맞아 아니야? 그러면은 어떤 원에서 두 현이 있어. 이런 현이 있고 이런 현이 있는데 이 두 현의 길이가 같대. 그러면 당연히 원의 중심에서 이 친구 아까처럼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면 요 길이, 요 길이, 그 다음에 요 길이, 요 길이가 다 같다는 얘기겠지. 그지? 맞나? 그리고 얘네는 지금 다 수선이기 때문에 직각이잖아. 그리고 요 길이는 다 뭐? 다 뭐지? 네 개 다?
반지름.
이잖아. 그럼 이 네 개가 다 합동 나오겠지? 맞지? 그래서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. 아예 거꾸로 얘기했네. 이 길이 같은 얘기 안 하고. 얘는 거꾸로 얘기했네. 선생님 지금 방금 얘기한 건 괄호 2번이고 어차피 똑같은 얘기야. 얘네는 다 반지름이고 얘네 다 수직일 텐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면 얘네 전부 다 합동일 거 아니야. RHS니까 직각삼각형이고 빗변 길이 같고 나머지 한 변 길이 같으면 나머지도 같은 거거든. 그럼 당연히 얘네 다 같다 나오겠지. 이게 1번에서 하는 얘기고, 봐봐. 현 두 개 있는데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면 당연히 네 개 다 합동 나와서 요 길이 요 길이 같겠지. 반대로 중심에서 현이 두 개 있는데 이 현 두 개 길이 같으면 당연히 원 중심에서 길이도 같겠지. 결국 다 원리에는 뭐가 들어있다? RHS 합동이 들어있다. 그게 다야. 여기서 배우는 거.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지? 맞지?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 뒤에 44페이지까지 가능하면은 다 풀어보도록 합시다.